자, 사인을 잠깐 앉아보세요. 앉아보세요. 그 <clears throat>
이거 키링 안 받으셨죠? 키링.
네.
키링 좀 드릴게요.
아니 실은
아유, 예, 감사합니다.
아미고, 아미고인데 키링 안 드려서.
<laughs> 실은 아까 하신 얘기 제가 처음 들었는데, 어 이거 왜 이렇게 지저분하지?
키링.
이거 새 걸로 좀, 새 거 있어요? 많이 없나 이게? 얘가 약간 루미 거기 좀 새 거 있나 봐봐요. 이거 이거 이게 좀 몇 개 없는 것 같아.
저거는, 저거는 기존 거라.
아 그래, 그냥 하자. 몇 개 없어. 아 그 우리 우리 옛날에 식사할 때 그, 그, 그때 아우라를 보실 줄 알았던 거예요?
어, 네, 감사합니다. 네.
그게 느껴졌던 거예요? 어떻게
그냥 확 그냥 음. 그 눈에 보인다고 하지만 다른 분한테는 보일 수 없는 그런 거겠죠.
그랬던 거예요?
그냥 그 기운을 확 느꼈어요.
아.
그 그래도 제가 원래 그 고리를 그 카페 아니 에다가 다 그 글을 올렸죠.
<gasps> 아. 음.
그렇게.
아. 그것도 신기했고.
그때 당시는 정말 말 그러니까 지금도 물론 <laughs> 맑으시지만 어 정말 이렇게 네, 보통 그 기운이라고 하는 거를 말을 할 때 사람마다 다 다르잖아요.
음. <laughs> 아 그때 맑고 깨끗했다? <laughs> 네. 음.
그래서 그 기운이 정말 맑다.
아.
무게를 그 느낄 수 없을 정도의 그 가볍다, 뭐 하여튼 맑다 이렇게 표현을 하죠.
음. 음. 아. 음. 네네네네.
근데 이제 그때 당시에 음, 식사를 하려고 앉으실 때 제가 이제 잠깐 비켜드리려고 식- 편하게 식사하시라고 제가 잠깐 그 카페로 커피 카페로 이제 가서 기다렸을 때인데 나오는데 앉으시는데 이 몸 전체에서 기운이 그냥 보통 성자들 대- 대부분 성자들한테 느끼는 그런 기운이거든요.
어어 앉을 때. 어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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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어. 예. 어어. 아 그랬어요?
그 그냥 기운이 이 몸 전체에서 아우라가 확 이렇게 뭐라고 할 표현을 하자면 그 무슨 기운이 밝은 기운인데 통째로 말할 수도 없고 희다고 할 수도 없고 뭐 무슨 뭐라고 할 수 없는 그게 기운이 전체에서 이렇게 저한테 뿜어지더라고요.
아 그랬구나. 음. 음. 어. 음음음.
제가 그게 그게 전체적으로 봤어요.
아.
그래서 아 그러면서 제가 음 그리고 화가님을 특별하게 제가 이제 각인이 됐죠 그때.
아 저도 음. 아아아아. 그러니까 저도 그 이제 전 잘 몰랐는데 그래 갖고 나중에 막 인제 막 막 전생 얘기 나오고 막 이러니까 그래서 저도 요즘에 '내가 뭐 큰일을 하려나 본가.' 뭐 이런 요즘에 슬슬 그런 생각 갖고 있는데 아 그리고 그 요양원 얘기를 다시 한번 듣고 싶은데 그러니까
아 네네. 요양원?
요만한 그림 걸었는데 그 사람들이 그 태양에서 너무 그- 아 재활원?
아, 재활, 재활. 재활의원, 네네, 재활의원 강남역에 재활의학과에 활선 재활원이라고 이제 의학 이- 이- 이제 재활하는 분 의사분이 계세요.
음, 그 얘기 좀 나 담고 싶어가지고. 강남역에 어, 어. 활- 재활원이 있는데 음, 음, 음.
이제 그분이 저희랑 같은 공부하는 팀의 회원인데 하신 분이 이제 오로지 그것만 거기에 투자를 하시는 분이에요.
예, 예. 예. 수행, 그러니까 수행을 어느 정도 하신 분들이지. 음, 음, 음. 네네.
재활을 그 의원을 운영해서 완전 선방에다가 다 시사를 하고 어, 하시는 분인데 말하자면 지금 이제 원불교가 원광교로 지금 전입을 하는 상황이에요.
음, 음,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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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당시에는 오로지 그 당시는 대학을 두 개 나오면서 거기 재활의학과를 또 다니면서 그 의원을 차렸는데 이제 그분이 제가 이제 너무 도움을 많이 받고 있으니까 선물을 그때 해서 두 개를 드렸어요.
음, 어, 음. 아하.
음.
그러니까 오 호짜리 태양 그림을 두 개를 드렸는데, 어, 어, 했는데, 이제, 아니, 설마 나는 그게 기가 너무 강해서 딴 데로 줬다는 거잖아요.
어, 화양연화 두 개, 옐로우하고 레드 붉은 태양을 음, 예, 거기에 어, 어, 네네네.
그러니까 거기에 감당하기에는 좀 너무 세다라는 거죠. 태양이.
예. 그래서 이제 얼마 전에 사실 물어봤어요.
아, 그 얼마 전에.
얼마 전에 그 어, 태양에 저 그때 왜 이 뭐죠? 그 국토 칠 아니 뭐라 그러죠? 그게 예, 예, 그게 다시 이제 안 표시 안 된 게 있어가지고 그거를 다시 이렇게 해주신다 그래서 혹시라도 거, 그거 그림이 사진을 찍어서 나한테 좀 보내주라.
남두육성, 북두칠성, 남두육성. 아, 맞아, 맞아. 안 된 것도 있고, 된 것도 있고. 예. 음.
그게 없다고 그러면 화가님이 직접 그 손을 좀 받으시기도 하니까 그, 그 얘기를 하면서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해준다고 한다. <clears throat> 아,
너무너무 기가 기운이 너무 세가지고 그 태양에서 나오는 에너지가 그래서 자기한테는 안 맞고 원래 우리가 이제 그 수행을 저렇게 태양 호흡을 하고 하는 입장이거든요.
음. 어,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태양에 대한 거는 어느 정도 이론을 안다, 알고 있단 말이죠.
음, 음. 그렇죠.
근데 그분이 너무 그래서 다른 분 이제 어, 누구를 드렸다고는 제가 이제 알아 못했지만 그 너무 기운이 세서 못 걸었다고 그리고 다른 분한테 선물을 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아아아아아. 다른 분에게 했다. 음, 아,
그래서 아, 이분이 느꼈으면은 이분은 오로지 다 진짜 그 선보놓은 게 그냥 그 의미로 당신 재산을 전부 다 갖다 이렇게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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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음, 음. 해서 재활에 다 기부하신 분이지, 그러니까는. 그죠, 거의. 음, 음, 음.
재활에서 운영되는 그 자금을 이 종교 이 활동하시는 그 오롯이 다 바치는 상황이거든요.
아, 아, 아. <clears throat> 네네네.
그러니까 뭐 특별만한 것도 의사예요.
음, 의사예요. 의사분인가? 의사분이. 음, 그랬구나.
그래서 저도 아 그렇게도 느끼시는구나.
어, 그래서 나는,
음.
그래서 이렇게 점점 그걸 느끼는 사람이 또 사례가 나오니까 이제 너무, 너무 이게 귀하고, 그러니까 저는 아직 못 느끼지만은, 나온다고 이제 어떤 분이 나한테 얘기해 줘가지고, 예.
네네네. 음. 근데 특별하게 그거를 그냥 정말 말 그 느끼시는가 봐요.
음, 어, 그러니까 수, 참선하시는 분이니까, 수행하고 참선하시는 분이라고.
네, 네. 오롯이 아무 특별히 없으니까 저희는 그냥 수행하는 입장에서 이 정말 이렇게 보면은 아 이거는 어떤 고리들 화가님 그림은 정말 맑은 그 영혼 자체거든요.
예, 예, 음. 네.
필링 자체.
아, 아.
필링 자체예요. 그러니까 그 진리라고 하는 어떤 영혼의 예, 우주 전체의 그 진리.
아. 음음. 음음음. 그러니까 저도 우주의 진리를 담고 싶어 했죠, 그림에.
예, 그, 근데 그게, 그게 이게 이게 다 전체가 지금 들어 눈동자와 예, 현상과 밖에 나타나 있는 형상하고 진리하고 이렇게 다 전체를 그리신단 말이죠.
지금도 하고 있지만. 음. 음. 예예예. 예예. 그렇죠. 맞아, 맞아요. 네, 그거예요. 예.
근데 이제 아직은 우리 화가님이 그거를 그리면서 정말 거기에 아직은 아직은 그러신데 어쨌든 그걸 그리고 계신단 말이죠.
그러니까. <laughs> 음. 음음. 몰입을 못했지. 예예. 약하지. 예.
근데 보지 않은 사람은 아, 어, 너무 가지고 가 있으면 있을수록 좋다.
예예예. 어.
이 그림은 정말 갖고 싶다.
아. 아.
언젠가는 그렇게 될 거라 사람들이 알아보는 이제 그 다양한 다양한 그림이 있지만 이거는 그냥 어, 영상 그 진리 자체를 하나님 자리를 그냥 보는 그런 그림이다.
아. 음, 그때가 올 거라고 인제 느끼신 예. 네네네. 음, 예.
자, 우주 전체 이게 우주 전체거든요.
음음음음. 예. 예. 우주 우주 자체니까 이게.
예.
음.
얼마나 아름다워. 나타나 있는 것과 나타나지 않은 자리를 거기도 눈동자, 진리 눈동자를 바탕으로 해서 그렇죠.
<laughs> 음. 이게 이게 인제 신 신의 눈동자죠, 이게.
어, 신의 눈동자를 해서 바깥으로 나타나 있는 형상을 그리, 그리신 거란 말이죠.
예. 예예. 예. 예예예. 맞아요, 맞아요.
우주 전체를 한 덩어리에 딱 모아놓은 그런 형상이죠.
음. 맞아요. 예예.
그래서 저는 믿고 <laughs> 네, 네네.
<laughs> 때가 올 때가 올 거라고 믿는 거죠. 예. 감사합니다.
네네. 감, 아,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귀한 인터뷰였어. <laughs>
네. 워낙 바쁘셔가지고.
또 오실 거죠? 보시고 한번.
네, 한번 둘러보세요.
여기 먹을 것도 있으니까.
아, 네.
예, 예, 예. 아, 전달할 게 있어요. 증서. 그 작품 소유권 증서 이따 드릴 거예요. 다시 오셔야 돼요.
네, 한번 둘러보고.
예, 또 오세요. 예.